안녕하세요. 저는 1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현업 기획자이자 개발자이고요. 현재는 이커머스 회사에서 기획일과 개발일을 하고 있습니다. 현업과 병행하여 가장 훌륭한 IT교육 스타트업들과 함께 IT 강의일도 진행하고 있고요. 그간의 강의 경험과 현업 경험을 기반으로 만든 제 강의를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제 약 2만 명의 유료 수강자 분들께서 제 강의를 들어주고 계시고요. 사실 저도 본래 문과생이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의 어려움을 잘 알고 있고 좋은 개발자가 될 수 있는 좋은 IT 교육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IT 기술은 직장이든 창업이든 필수 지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IT 강의가 특정 기술의 문법을 가르치는 강의가 대부분이다 보니까요. 실제로 한번 익혀볼까 하면 어디서부터 접근해야 할지 막연합니다. 의외로 이러한 분들을 위한 강의가 많지 않습니다. 결국 입문자와 비개발자가 처음 IT에 대해 감을 가지려면 코딩, 데이터 관련 실무 지식과 이와 관련된 IT 기초 지식을 익혀야 합니다. 개발자까지는 아니어도 IT를 좀 알아야 하지 않나 하고 생각하시는 비개발자 분들이 계십니다. 요즘 직장은 대부분 IT가 연관된 비즈니스가 많아서 IT의 감이라도 가질 필요가 있죠. 또 IT 커리어가 연봉도 높다는데 혹시 나도 IT가 적성에 맞을까 궁금하시기도 하고요. 비개발자도 따라올 수 있도록 강의를 잘 설계해서 핵심을 경험해 볼 수 있도록 했고요. 최신 IT 지식까지 큰 그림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꾸몄습니다. 입문자 분들 중 많은 분들이 frontend라는 웹 개발과 SQL 데이터 다루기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본 강의를 통해 관련 기술의 기본기를 쌓을 수 있고요. 이를 통해 IT를 업무에 활용하고 IT 관련 의사소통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사실 많은 기업들이 IT를 이해하는 직원 채용을 선호하기 때문에 이런 강의를 수료하셨다는 것만으로도 IT에 대한 어느 정도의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취업이나 이직 등에서도 어필이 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강의를 다 들으시면 다음 단계가 보이실 거예요. 그렇게 첫 시작을 잘 다지고 하나씩 익혀나가면 개발자도 될 수 있고 업무에서도 IT를 활용해서 탁월한 경쟁력을 가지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본 강의를 들으시고 아, 이 강의는 좀 다르구나, 정말 잘 선택했다 라는 생각이 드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